<clears throat> 자, 창덕 십일 번인데 보면은 A랑 B랑 모두 증가입니다. 증가. 증가인데 둘 다 일보다 크고요. 이 개념이 기억나야 되는데. 증가 함수일 때에는 숫자가 클수록 아래에 있다고 가르쳐 드렸죠? 아이고. 숫자가 클수록 아래에 있다는 거는 B가 아래에 있다는 얘기야. B가. A가 위에 있어요. 그 다음에 거기 보면 이랑 만나는 거랑 사랑 만나는 거, 그죠? 어, 이랑 만나는 거, 사랑 만나는 거. 지금 여기는 뭐 그냥 대충 하겠습니다. 예. 요렇게. 음. 자, 이러면 네 개를 표시를 좀 해야 되는데 겹치지 않으려면 어쩔 수 없이 하나를 위에다 얹어야 되겠다. 자, 순서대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하고 만나는 거, 그지? 음. 거기 이하고 만나는 걸 순서대로 에이 원, 비 원이다. 그러면은 에이 원이 요 녀석, 비 원이 요 녀석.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 사하고 만나는 녀석이, 사하고 만나는 녀석이 에이 투, 그 다음 비 투다. 얘가 에이 투, 비 투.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해서 좌표를 좀 설정을 해야 돼. 좌표. 그러면 지금 현재 어, 얘가 이가 될 때, 얘가 이가 될 때, 그때 x값. 그걸 찾아보면은 요거 슉 넘어가면 a제곱이고 슉 넘어가면 b제곱이야. 그래서 이가 될 때가 요 첫 번째 요선이죠, 요선. 어. 여기가 그래서 a제곱 컴마 이가 되는 게 요게 에이 원. 그 다음 여기도 이가 되는 거, 이가 되는 게 여기니까 비 원이 아, b제곱 컴마 이가 되는 거. 그 다음 사인 거는 요 주황색으로 할게요. 사인 거. 사인 거는 이게 사인 거, 사인 거. 그럼 a 네제곱인 거지, 여기가. a 네제곱 컴마 사. 그 다음 여기 어. 이걸 여기다 굳이 안 해도 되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로 여기다 합시다. b 네제곱 컴마 사 이런 식으로.
그럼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 거기 보면 에이 원, 비 원, 에이 원, 비 원이라고 하는 요 길이, 요 길이가 어, 일이다. 에이 원, 비 원, 여기가 에이제곱 컴마 이가 되고 비제곱 컴마 이가 되고 거리가 일이고 중점이 삼 콤마 이다. 중점이 삼 콤마 이. 이렇게 되네. 그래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정보는 두 가지. 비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이 일이라는 거랑 평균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 삼이라는 거. 그러면 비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이 일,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 육이다. 자, 그럼 둘이 더하게 되면은, 그죠? 더하게 되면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더하게 되면. 더하게 되면, 아이고, 잠깐, 중점이 지금 맞나? 어, 에이 원, 비 원 맞지? 어. 그럼 더하게 되는 순간 이비제곱이 칠이 되는 그런 거고, 빼면은, 둘이 빼면 아래에서 어, 위를 뺀다고 하면은 이에이 제곱이 오가 돼요. 오. 그래서 비제곱이 이분의 칠이고 에이제곱이 이분의 오다. 찾고 싶은 거. 찾고 싶은 게 뭐라고 돼 있어? 에이 투 비 투죠? 에이 투 비 투는 이렇게 돼가지고 이 길이를 예, 미지수 이렇게 두자. 그럼 구해야 되는 거는 비 네 제곱에서 에이 네 제곱을 빼는 거. 그럼 각각 제곱해서 제곱을 빼면 되니까 사분의 사십구에서 사분의 이십오를 뺀다. 그러면 사분의 이십사에서 음, 정답은 육, 오 번.